남자가 가서 할 만한 건 그렇게 없어. 그냥 여자들끼리 가면 잘 놀 것 같아. 거기에 뭐 무슨 뭐 캐스트 스트리트였나? 하여튼 해가지고 그 하라주쿠 중간에 뭐 패션거리 있는데 옷 팔고 이러는데, 아, 근데 나는 별로 패션 센스도 안 좋고 옷도 별로 관심이 없어. 유흥? 유흥도 크게 관심 없어. 오히려 나는 먹는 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아키하바라가 만약에 도쿄에 있는 것만 아니었으면 난 일본 가면은 오사카를 갔을 거야. 먹을 게 많으니까. 먹을 게 많고 우리나라의 경주 같은 데니까. 주변에 뭐 볼 것도 많고. 사실 내가 여행을 그렇게 많이 다닌 건 아닌데 뭐 국내 여행도 포함이 된다고 치면은 왜 여행지 같은 데는 다 막 뭐라고 해야 돼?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 様。
다 상품들 있잖아. 현지 상품들이 기념품이라고 하지. 기념품이 있잖아.
ようこ そごゆっくりどうぞ。
근데 그거 보면은 뭐 여행 가서 제일 남는 건 먹는 거인 것 같더라고. 아무리 뭐 선물이고 뭐고,
ようこそ。
いらっしゃいませ。ごゆっく
아니 뭐 기념품으로 인형이네, 뭐 열쇠고리네, 뭐 이런 거 뭐 핸드폰 고리네 이런 걸 사도 결국 여행 갔다 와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거기 가서 뭐가 맛있더라,
ごゆっくりどうぞ。
뭐가 맛있더라, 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 그 생각밖에 안 나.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か。
いらっしゃいませ。ごゆっくりどうぞ。
嬉しいな。
우리나라 경주랑 비슷한 일본 교토 그쪽이죠. 오사카 근처에 교토가 있어요.
いらっしゃい
ようこそ。
아, 잘못 줬다.
ごゆっくり。
嬉しいな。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お願いします。
どうぞこちら。アイス交換いたします。
助かりました。
失礼します。こちらになります。
그 외국인들만 살 수 있는 그 교토 쪽에 버스도 저 패스 같은 게 있는데
失礼いたしました。
嬉し
그거 사두면은 버스 막 몇 번이고 탈 수 있단 말이야.
メニューをどうぞ。
그거 하면은 뭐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 있어요.
頼りにしてますからね。
교토역 가가지고 버스 타고 여기저기
失礼します。
여기저기 막 구경하러 다닐 수 있어.
こちらになります。失礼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는 또 여행을 가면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먹을 거고, 그 다음에 그 나라의 색깔을 볼 수 있는 건데, 그 나라의 특색 있잖아. 그 굳이 뭐 옛날에 있던 뭐 전통 방식으로 지은 건물이라든가 막 이런 게 아니어도 전통 양식의 건물 이런 게
お願いしま す。
レディースクラス。
아니어도 그 나라만의 특징 같은 걸 볼 수 있는 데를 좋아하거든요.
ありがとね。
근데 우리나라는 애석하게도 좀 그런 게 없잖아.
失礼します。こちらになります。
그래서 만약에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여행 와서 어디를 먼저 가는 게 좋냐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구체적으로 찝으라면 나는 저기 민속촌 가라고 하고 싶어.
失礼いたしました。フィーバーするで。
민속촌 가면 그거 하잖아. Welcome to 조선이라고 막 그 민속촌에서 서로 막 잘 놀자네. 나 그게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 나 그런 게 많아졌으면 하더라고.
ご延長はいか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씨, 거절을 해? 건방지게?
お願いします。
나도 이제
レディースグラスです。
민속촌에서 그 Welcome to 조선을
いらっしゃいませ。
체험하고 싶어서 내가 민속촌을 갔단 말이야. 겨울에 나 이제 갔는데 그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그 민속촌 알바들이 다 쉬는 날이야. 다 off야.
ご延長はいかがですか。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嬉しいな。
ようこそ、どうぞこちらへ。
거기 날이 추우면은 뭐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아저씨 저 뭐야 청소하는 아저씨 돌아다니면서 그 땔감 떼는 아저씨가 있어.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わーいわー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フィーバーするで。
어디서인지 몰라도 자꾸 나무 판자떼기 같은 걸 갖고 와가지고 계속 불을 떼는 아재가 있는데 그냥 그 아재 옆에서 거의 불 쐬고 돌아다니고 불 쐬고 돌아다니고
嬉しいな。
ごゆっくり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그러다 왔다.
嬉しい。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う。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フィーバーするで。
난 막 무슨 뭐 이놈 아저씨 이런 거 되게 기대했는데 한 명도 없어.
わーいわーい。
판사? 뭐 광년인? 거지? 하나도 없어.
わーい。
텅텅 비었어 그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ーいわーい。嬉しい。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どうぞこちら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비곁을 먹어버렸다 이거야.
灰皿交換いたします。
頼りにしてます。
失礼します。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 이제
こちらになります。
나이를 18살이나 먹다 보니까 이제 뭐 밖에 나가서 노는 게 힘들어.
失礼いたしました。
お願いします。
나는 그래서 요즘은 그런 게 힘들더라고. 어디냐? 뭐 놀이공원이라든가 막 롯데월드, 에버랜드, 뭐 서울공원 이런 데 좀 힘들어. <laughs>
いらっしゃいませ。お願いします。嬉しい。
놀이기구를 타는 건 힘들지가 않아.
よフィーバーするで。
힘든 거는 줄을 기다리는 게 힘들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ちしてました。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 뭐지? 뭐 매직 패스인지 뭔지 왜 일찍 타는 거 있잖아요. 미리 예약 같은 거 해놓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거 아니면 뭐 난 뭐 타지도 못하겠어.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내가 또 평발이라 오래 못 서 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
오래 서 있으면 굉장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다리가 금방 지치는데,
いらっしゃいませ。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どうぞこちらへ。
근데 뭐 거기 놀러 가면은 기본 뭐 인기 좋은 거는 40분 1시간 기다려야 되잖아.
お願いします。
こちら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1시간 기다려서 3분 타고 되게 허무해.
灰皿交換いたします。
真島さん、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サンシャインへようこそ。
フィーバーするで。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嬉しい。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
그리고 또 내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갔다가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항상 난 가면은 어디를 가면은 항상 내가 살던 곳 아니면 해외를 가면은 우리나라랑 막 비교를 하게 되거든.
ご 延長はいかがですか。ご延長あ りがとうございま
근데 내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고 나서 느낀 게 우리나라
お願いします。
그 뭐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테마파크라고 해야 되나 유원지라고도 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놀이공원은 테마라는 게 없는 것 같아.
す。ごゆっくり。
그러니까 말은 테마파크라는데
灰皿交換いたします。
助かりました。あ
이게 대체 무슨 테마인지 모르겠어. 뭔가 딱 보는 순간 그냥 그래.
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フィーバーするで。
お願いします。
디즈니랜드도 그렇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그렇고 캐릭터들이 다 잡혀 있잖아요.
わ
그럼 가면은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재밌단 말이야.
ようこそ サンシャインへ。どうぞこちらへ。
그 컨셉들이 확실히 잡혀있기 때문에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밌어요.
灰皿交換いたします。
助かりました。嬉しい
근데 롯데월드나 에버랜드 같은 경우는 진짜 뭘 타는 거 말고는 뭐 없어.
な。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그나마 에버랜드가 낫기는 해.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그래도 뭔가 에버랜드 하면 이거! 롯데월드 하면 이거! 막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お願い。
フィーバーするで。
やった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내가 작년에 유니버셜 갔을 때는
こちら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
원피스랑 콜라보 한다고 거기 직원들이 전부 다 막 해군복 아니면은 해군 저기 말단복장 아니면은 그 왜 정이라고 써있는 코트
失礼 します。こちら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
있잖아. 그거 입고 다녔거든, 알바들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嬉しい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嬉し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거 보는 재미만 해도 장난이 아니었다고. 나는 처음에 코스프레 한 사람인 줄 알았어. 내 옆에 딱 지나가는데 어디서 많이 본 코트 같은 걸 입고 딱 지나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근데 뒤를 딱 보니까 등에 한자로 정이라 써있어. 뭐지 저 새끼? 근데 다 알바들이야. 청소하는 애들, 아이스크림 파는 애들, 뭐 아이스크림 파는 사람, 뭐 저기 뭐 미니게임 하는 사람, 뭐 다 저거야. 해군 복장하고 있어. 그래 이제 저 뭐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저거 있잖아.
それじゃあ。
호그와트. 호그와트 쪽으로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그냥 뭐 다이애건 앨리가 바로 그냥 재현돼 있고 가게도 그렇고 심지어 저 지팡이 파는데도 안에 분위기 졸라 똑같고 막 보고 막 진짜 저 요실금 걸릴 뻔했다니까.
はい。
나 질질 쌀 뻔했어. 거기서 막 기숙사 코트랑 뭐 모자네 지팡이네 다 파는데 사람들 뭐 그거 입고 댕기면서 무슨 뭐 버터맥주 마시고 댕기고 막
どうや。
はい。
하여튼 머글로서 굉장히 충격적이었어 그게.
たくさん働いてるし、女の子たちはいい子たちばかりだし、おおむね良好です。ただ、
ん？
居心地が良すぎて、いつかここを辞める時が来るって考えると、ちょっと寂しいですね。
자, 사키 저렇게 시무룩한 표정 내 댕댕이 같다.
あ、ひどい。私だって感傷的になることあるんですから。
댕댕이 같아.
なんですかそれ。もう、真島さん、どうせ女の子みんなに同じこと言ってるんでしょ？
다른 애들도 귀여우니까 귀엽다고 그러지 한 명한테만 귀엽다고 그러고 나머지는 넌 왜 이렇게 얼굴이 썩었냐 이래.
え？
ふーん、どうだかな。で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や。
はい、おかげさまで。コツコツですけど、いい感じに溜まっていってますよ。
そうか。
そちらもおおむね良好です。両親の仕事がこの景気で軌道に乗ったみたいで、仕送 り額減らしても大丈夫 だよって。
근데 요즘 원피스 얘기하니까 나온 건데 원피스 너무 휴재를 많이 하더라. 요즘 격주연재하더라. 점점 헌터헌터 따라가려고 그런다 작가가.
真島さんは私があんまりお店に来なくなっても平気？
え？
いや、別に何でもないけど。
そうや。
もちろん、頼り にしてます よ。
이번에 휴재하는 거는 그냥 뭐 아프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휴재라 돼 있던데.
みんなのお兄ちゃん みたい な存 在ですからね。悪酔いして暴れるお客さんの対応も、真島さんがちょちょいと片付けちゃうし、前の店だと私の仕事だったのに出る幕ないな。
なんやと？
ええ、私、腕っぷしには多少自信があるんで、ボーイの人たちよりも腕相撲強かったですから。
눈을 이렇게 크게 떠 부담스럽게.
望むところです。でも、真島さんは一筋縄じゃいかなさそうだな。
어쭈 이겨먹을 생각을 해?
ちょっと生活習慣とかコンディション整えるんで、1 週間後 に勝負で す。
이 얇은 팔로 나를 이겨먹을 생각을 해?
うん？
でも、真島さんって不思議な人ですよね。外見はヤクザみたいに怖いのに、人を引きつける変な力 がありますもん。
아유 뭐 나는 원피스 작가 인성이 어떤지는 모르겠고.
え？
<laughs> そうですね。真島さんは素敵です。もし、お兄ちゃんがいたらこんな感じなのかな。あれ？やっぱちょっと違うかも。お兄ちゃんっていうより、
うん。
やっぱ内緒です。 <laughs> 内緒は内緒なんだもん。
이 배드컴인데? 최종인데?
お疲れ。うん。
ええ。
あ。
ああ。
はい。
서브퀘 지장 없어요. 그냥 특별훈련 끝까지만 하면 돼. 아, 목 아파.
お。
うん。
와, 진짜 무스탕 이렇게 안 어울리는 남자도 찾기 힘들겠다.
ああ。
뼈가 부러졌으면 병원을 가야지.
ん？
저것도 무슨 무스탕도 털이 아니라 무슨 부직포 같은 걸.
ああ。
はあ？
あ？
봐라! 사키, 이게 바로 시마노의 광견이다! 문까지 다 공략도 했겠다. 뭐 그냥 거리낌 없이 써도 되겠지 이제.
うん。
마지막성 아주 그냥 여심을 울리다 못해 아주 그냥 흔들어 버리는구만. 그냥 여심에다가 그냥 어스케이크를 써버리네. 야, 한 magnitude 한 11은 나오겠구만. 자살 충동이 왜 들어요?
うん。
오, 사키짱 운다. 왜 여자를 울리고 그러냐.
うん。
いや。
うん。うん。
ああ。ああ。
あ。
그래, 나만 믿어, 똥강아지야. 저렇게 뛰다 또 넘어진다, 저거. 여자 중에 팔을 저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뛰는 여자들인데 저런 여자들이 뛰다가 잘 넘어지더라고. 왜 무슨 갓난애기들 저기 걸음마 연습하다가 엎어지는 것 마냥 털퍼덕하고. 사실 그렇게 넘어지는 게 제일 아픈 거거든. 야, 아이, 너 요즘 너무 자주 쉰다. 우리 가게 격일제 아닌데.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いらっしゃいませ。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ご
한 번에 일하는 캬바걸은 8명밖에 안 되지만 일매출은 10억을 넘는 엄청난 가게다 이거야. 따라따따따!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ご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
다.
사키?
楽しみましょう。
아이씨, 뭐, 씨. 지명 좀 하지 말라니까 더럽게 지명하네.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嬉しいな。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待ちしてました。
かわいいじゃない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願いします。サンシャインへようこそ。
かわいいやないか。
頼りにしてます。嬉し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べっぴんさんやないか。
嬉しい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햇빛 샀냐나.
嬉しいです。
フィーバーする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피바스대?
かわええな。盛り上がってきたわ。今日は最高やな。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嬉しい。
メニューに
頼りにしてます。
아, 바이오쇼크 재탕하고 싶다 진짜.
お願いします。
ご延長はいかがですか。
바이오쇼크 나 지금 이블 위딘 한다고는 했는데 지금 마음 같아서는 바이오쇼크나 그 뭐냐 캐서린 재탕하고 싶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ごゆっくりどうぞ。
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내가 바이오쇼크 저거 하이호환 테스트를 아직 다 안 끝냈어요. 끝까지 안 깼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フィーバーするで。
嬉しいな。お願いします。
ご延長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연장해 연장해. 에이 대부잖아. 돈 많잖아. 돈 좀 더 써.
かわええな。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
嬉しいな。
아, 이블 위딘도 덜
どうぞ。
嬉しい。
끼긴 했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그냥 갑자기 바이오쇼크나 캐서린이 땡겨.
盛り上がりましょう か。
캐서린도 저거 엔딩 안 봤잖아.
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
시서린 엔딩.
最高やな。
ありがとうご ざい ます。
내가 이제 내 윤리를 지킨다고 케이서린 엔딩 봤지.
おしぼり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개서린 엔딩 안 봤어? 캐서린 엔딩 봤지.
失礼します。こちらになります。失礼いたしました。
개선이 아니고 개 닭개자.
嬉しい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やったー、やったー。
盛り上がってきたわ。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
노란색 머리니까 그 병아리 색깔이잖아.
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盛り上がりましょう。
개서린.
タイプだよ、君。
お願いします。
盛り上がってきたわ。
おしぼりです。
頼りにしてますからね。
빠빠빠빠빠빠 빠빠빠.
失礼します。
이블 위딘은 내가 볼 때는 B 플러스 게임 정도 되는 것 같아.
こちらになります。失礼いたしました。
딱 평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새로운 게임을 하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블 위딘을 한다고 한 거지.
嬉しい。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どうぞこちら。
빠빠빠빠빠빠.
アイス交換いたします。
助かった
失礼。
시청자 입장에서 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은 뭐가 있어요?
こちらになります。
내가 했던 게임 중에 이 게임은 보는 맛이 좀 있다 하는 거.
失礼 いたしました。
뭐 용과 같이 빼고 이거는 뭐 보증 수표고.
生かしてるわ。
お願いします。
헤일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う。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엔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
아리가또
ようこそ。
嬉しいな。
아리가또 아리가또.
嬉しいです。盛り上がり。
フィーバーするで。
빠빠빠빠빠.
嬉しい。
갈스패닉? 갈스패닉은 한 적이 없는데?
嬉しい。
기어즈? 기어즈도 괜찮지.
嬉しいな。嬉しい。嬉しいです。
데드 스페이스는 별로예요?
レディースグラス。
さすが真島さんですね。
失礼します。
만약에 헤일로는 1인칭이니까 헤일로 방송하면서 방제 오버워치라고 하면 몇 명이 나올까?
こち らになります。失礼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どうぞこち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嬉しい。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그래픽카드 아직 안 바꿨어요. 뭐 바꿀 이유를 못 찾아가지고. 다 죽어가는 주제 팬소리가 장난이 아니거든? 근데 잘 버티대?
わーいわーい。
뭐 이러다가 뭐 그래픽카드 터지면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
お願いします。嬉しいです。
嬉しいな。
メニュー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ね。
디비전은 의외로 총 쏘는 재미가 있긴 한데 뭔가 싱글 플레이 멀티를 위주로 만들어진 게임이다 보니까 싱글만 방송해주는 거는 좀 재미가 없을 거예요.
失礼します。こちらに なります。失礼いたしました。
반응도 안 좋았어. 그 디비전 솔플 방송할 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히려 저기 다크존 들어가가지고 뉴비 학살할 때나 반응이 좋았지 싱글 미션 하는 거는 반응 별로 안 좋았어.
嬉しいな。
お待ちしてました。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こちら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嬉しい。
지금은 기어 스코어가 다 상향 평준화돼가지고 내 장비도 거기서 좋은 게 아닐 텐데.
わーいわーい。
楽しみましょう。
かわいいやないか。
전 액박 버전이야. 플3도 있고 PC도 있고 그건 멀티로 나온 거라.
ありがと うございます。
유비는 대부분 멀티로 나오잖아. 톰 클랜시 게임들은 대부분 다 멀티로 나왔던 것 같은데.
こちらになります。
물수건인데.
で。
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楽しいこうよ。こちらになります。
助かりました。
데드스페이스나 데드라이징 기어즈 헤일로.
盛り上がってきちゃったよ。
안돼, 이블 위딘도 방송해주긴 해야 돼.
かわいいな。
씨, 거의 다 끝나가는데 이 게임도.
今日は最高だ。
盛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
嬉しい
忘れたな。
ええな。
盛り上がってきちゃったよ。
盛り上がりましょう。
うちさんやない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わいいな。盛り上がってきちゃったよ。
よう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わいいじゃないか。最高だ。
お願いします。やったー。
데드스페이스는 솔직히 1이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왜냐면 1이 제일 공포에 가까우니까.
お願いします。
2부터는 살짝 2부터는 살짝 액션 느낌이 나기 시작하더니 3에서는 아예 액션이 돼버려서 좀 바이오하자드 4까지하고 비슷한 전철을 밟았어, 게임이.
メニュー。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美人じゃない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今日
바이오하자드도 3까지는 좀 호러를 표방하다가
嬉しい。
갑자기 4에서부터 갑자기 김래원의
お願いします。
ようこそごゆっくり。
また来たで。
양촌리 습격 뭐 그런 게 돼가지고
フィーバーするぜ。今日は最高だ。
김래원의 양촌리 습격기 막 이런
よろしくお 願い します。
ピチピチ やな。
것처럼 됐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오하자드 4부터.
嬉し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래가 또 고자 만들어버렸다. 솔직히 세발로만 없어도 되는데.